안녕하세요. 3월 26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3차 추비하러 나왔거든요. 3차 추비는 파워 성장인 추비 플러스 조고를 3, 입상 황산가리 요거를 1 해가지고 3대1 비율로 섞어서 지금 여기 섞어 놓은 거 있거든요. 섞어 놓은 걸로 지금 남편이 지금 뿌리고 있어요. 저기 보이나? 비료 뿌리고 비도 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와서 지금 분사호수 깔려고 지금 호스 깔아놨어요. 지금 비료 치고 있는데 비료 다 치고 분사호수 여기 설치할 예정이에요. 지금 비가 좀 와야 되는 게 저희 마늘도 그렇지만 여기가 지금 의성 바로 옆이거든요. 그 의성에 지금 불이 많이 나가지고 불이 잘 안 꺼지는 것 같던데 비가 좀 와야 불도 좀 꺼지고, 지금 여기도 지금 소방 헬기 소리가 계속 나거든요. 바로 옆이다 보니까 뭐 저희까지 그 영향이 있진 않은데 그래도 비도 좀 오고 불도 좀 꺼지고 저희 마늘도 좀 잘 자라게 비 좀 왔으면 좋겠어요.
52mm 호스, 15mm 뻔찡기 구멍을 내가지고 루퍼젯 16H 홈을 구멍에 넣어서 힘을, 아이, 영상만 찍으면 안되네. 돌렸어. 아, 들어갔다.
끼는 게 힘드네.
아, 들어갔잖아.
이게 좀 힘들게 들어가.
이 레버가 수평되게 이거랑 다음에 쪼면 끝! 그리고
아니, 그거
분사호수 밸브 완성.
여기다 이따가 분사호수 끼울 거잖아.
예.
여기는 분사호수 여기 입구 넣는 거거든요. 이거는 넣어서 조여주는 거 요거 당기면 여기 끝이. 분사호수 요거 마지막 매듭이거든요. 저기 틈에 끼워가지고 옆에 쪼으는 거 있어요. 돌리거든요. 여기는 물 들어오는 시작이거든요. 여긴 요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는 요렇게 연결해 놨어요. 분사호수 여기 끝, 그 호스 끝은 요렇게 해놨어요 지금. 분사호수는 지금 설치를 완료했는데 요 끝에 몇 개만 지금 틀어놨어요. 이 밭이 길이가 길다 보니까 다 트니까 압이 너무 약하더라고요. 이따가 와서 여기 잠그고 다른 데 또 틀고 그렇게 할 예정이거든요. 그 땅도 좀 삐뚤고 해가지고 호스가 살짝살짝씩 또 꺾여 있어요. 그래도 다행히 뭐 터지거나 그렇진 않고 잘 나오고 있어요. 밭이 지금 많이 삐뚤어요. 전체적으로 길이도 길고. 이따 와서 다른 쪽도 열고 이쪽은 잠그고 할게요.